그치, 너도 그래가지고 여왕벌 행세를 하는데 비교를 하는 게 웃기다는. 내가 드디어 욕을 먹겠구나. 짱 에디터입니다. 보기 전에 추천 부탁해요. 반가 반가. 어제 되게 평온하게 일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단톡방에서 나와 되게 흡사한 인물의, 흡사하게 생긴 인물의 사진이 올라오고 뉴스가 뜬 거야. 그래서 들어가서 클릭해보니까 난 거야. 어느 여성 유튜버로 시작하는 제목의 기사인 거야. 한번 읽어볼까? 어느 여성 유튜버의 소개팅 어플 체험기. 솔직해서 그만큼 노골적이다. 제목이 무슨 삼류 언론스러운 그 광고 되게 덕지덕지 많이 붙은 인터넷 신문사스러운 곳이었는데 그런 곳이 맞았고, 위키트리 라이프에 내가 소개되었더라고. 와, 위키트리 방정훈 기자님께서 나를 방정훈 기자님께서 대단히 그 공을 들여서 기사를 써주셨더라고.
Smoke weed every day.
수많은 남자들의 프로필을 보다 보면 눈만 높아진다. 소개팅 앱 다 지우고 밝히는 유튜버 짱이의 솔직 후기. 한 여성 유튜버가 소개팅 앱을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를 적나라하게 밝혔다. 두근. 최근 이토렌트, FM코리아 등 국내 온라인 커뮤니티에 소개팅 어플을 하면 안 되는 이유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여기에는 유튜버 짱예가 지난 6월 28일, 4개월이 지난 후 소개팅 어플 다 지웠습니다. 앱 후기의 진실에 캡처본이 담겼다. 일단 첫 번째로 프로필을 보면 남자들이 대부분이고 여자들은 적다. 이 때문에 여자들은 프로필 열람을 무제한으로 할 수 있다라고 운을 뗐다. 수많은 남자들의 프로필을 보다 보면 점점 눈이 높아진다. 나도 모르게 키, 외모, 학벌 등을 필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고 설명했다. 그는 나는 내게 있어 최고의 이상형은 나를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인데 alpha male을 찾게 된다라고 주장했다. 이어 당연히 이런 alpha male은 나뿐만 아니라 수많은 여자들한테 선택을 받을 것이라며 만약 매칭된다고 해도 여러 이성들을 상대하니 진심으로 나를 대하지 않는다고 충고했다. 충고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 또 이런 사람들은 성격이 이상해서 주위에서 만나지 못하거나 더 많은 여자들을 만나기 위한 목적이라고 덧붙였다. 내가 두 가지 정도의 사람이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하나는 좀 이상해서 주변에 아무도 소개해줄 사람이 없거나 혹은 괜찮은데 더 많이 만나고 싶어서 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줄줄이 나의 캡처본이 나오는 거야. 이거는 사실 누가 한지 모르겠어. 좀 재밌는 게 남초 커뮤니티에서 이걸 가져왔더라고. 지금이랑 아예 똑같은 옷을 입고 편집도 안 하고 그냥 기본 카메라로 찍은 영상인데 이게 메가 바이럴이 돼가지고, 그렇다고 해도 뭐 구독자가 이렇게 높아진 건 아니고 조회수가 대단히 높아진 것도 아니고, 나 사실 신기한 게 이게 조회수가 막 몇십만 되는 것도 아니고 몇만밖에 안 되는 건데 어떻게 이렇게 이게 바이럴이 됐는지도 신기하고, 딱 필요한 부분만 잘 가져왔더라고. 포인트를 잘 찝으셨어. 아, 내가 드디어 욕을 먹겠구나. 하필 또 남초 커뮤니티에서 퍼가서, 나는 커뮤니티가 뭐가 됐든 너무 성비가 조금, 여기 사실 소개팅 앱도 마찬가지인데 소개팅 어플도 마찬가지로 너무 성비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프로필이 무한 리필으로 제공되는 이 여자 입장에서는 눈이 점점 더 높아지고 내 눈을 낮추지 않고 뭐 같은 사람이라도 더 좋은 학력, 더 좋은 학벌, 더 좋은 재력을, 더 좋은 직업을 가진 사람을 찾게 된다 이런 건데, 나는 마찬가지로 너무 성비가 과도하게 치우쳐진 곳에서는 어떤 집단의 구성원들로만 이루어져 있다면은 그들만의 세계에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사이비 종교도 그렇고 남초 커뮤니티에 하필 또 전파가 되었으니 혹시나 나의 말을 너무 곡해해서 듣는 건 아닌가, 아니면 나를 그냥 일방적으로 욕하진 않을까 걱정을 했거든. 그냥 그치 너도 그래가지고 여왕벌 행세를 하겠냐느니 쟤도 빠았는데 왜 그냥 빠진 않았지만 빠았는데 비교를 하는 게 웃기다느니 이런 식으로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졸라 웃기게 FM 코리아? FM 코리아 거기서 락교 코리아라면서, 락교 코리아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내가 회전 초밥집과 소개팅 어플을 비유하는 장면이 나온단 말이지. 마치 내가 초밥집에 갔는데 초밥이 끊임없이 나오는 장면이 소개팅 어플에 끊임없이 무한 리필되는 남자들과 비슷하다. 이성들과 비슷하다. 내가 먹을 거를 고르는 과정에서 이왕이면 맛있는 거 골라야지, 이왕이면 괜찮은 거 골라야지. 근데 처음에 계속 계란 초밥들만 나온다. 흔하디 흔한 새우초밥, 그 공장형 새우초밥, 공장형 계란초밥들만 나온다. 계란초밥 아무도 안 먹잖아. 그냥 지나가는 것이지. 그리고 연어가 나온다. 그 다음에 연어를 먹으려고 갖다 댔는데 참치 대뱃살이 나오네 라는 것이지. 그래서 나조차도 계란초밥인데 보다 보면은 이게 계속 연어초밥 나오고 장어 나오고 간장새우 나오고 참치 대뱃살 나오면은 내 눈만 높아진다. 이런 맥락에서 했던 거라서 락교 코리아, 계란초밥 코리아 이런 말을 했다라는 거. 아무튼 오히려 막 욕하기보다는 그냥 말해서 공감을 많이 하더라고. 그러다 어플 끄고 핸드폰 화면 까매지는 비치는 자기 얼굴 보면 현타 오겠지. 공감, 어느 정도 공감합니다. 나도 처음에 소개팅 어플 할 때는 내 사진을 더 예쁘게 꾸미기 위해서 각종 소다, 유라이크 같은 어플을 더 씌워서 조금이라도 더 많이 점수를 높이려고. 예를 들면 내가 아만다가 이렇게 생긴 얼굴로 4.3을 받았단 말이지. 그러니까 사실 겉으로만 평가를 하는 거잖아. 딱 첫 인상으로. 그렇게 해서 얻는 게 무엇이냐. 어차피 나중에 다 까발려질 얼굴인데. 마찬가지로 옛날에 유튜브를 처음 할 때는 필터가 있는 웹캠을 사용했어가지고 웹캠에도 필터를 넣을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있단 말이야. 그런 걸 사용했는데, 혹은 지금도 소다나 유라이크 같은 영상으로 이렇게 녹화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오로지 이제는 화질을 낮추기 위해서 하는 용도로 쓰일 뿐이지 요즘에는 늘 아예 무필터로 하고 있거든. 이거 하나 더 씌운다고 해서 더 예뻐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게 내 가짜 모습이라고 생각하니까 나도 말을 할 때 좀 더 가식적으로 하게 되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요즘에는 필터를 거의 씌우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추럴한 게 제일 좋다. 그러니까 비정상적인 성비의 소개팅 앱이나 일그러진 내 모습의 영상을 찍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게 제일 좋다. 이런 말을 하고 싶었고, 실제로 성형외과에서도 사람들이 자기 얼굴을 옛날에는 예쁜 연예인들, 막 수지나 아이린 이런 얼굴들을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성형해주세요 라고 했으면 이제는 자기 얼굴을 들고 와가지고 소다 같은 얼굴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좀 더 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경향이 되게 많아졌다고 하더라고. 미화가 너무 심해서 전혀 사진과 다른 여자가 나왔다. 사실 2000년대에도 그런 말이 있었는데 지금은 얼마나 더 심하겠어. 나는 사실 이제 소개팅 어플 이제 안 하니까 상관이 없고. 그래서 그때가 거의 6월? 6월 28일이었고 찍은 건 한 더 이전이겠지? 네, 이제는 한 벌써 안 한 지가 한 5개월 정도 되었는데 안 함의 결과 너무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반응이기 때문에 마치 소개팅 어플을 시작하면은 즉각적으로 반응이 오듯이 끊을 때도 되게 즉각적인 반응이 온단 말이지. 그 이후에는 조금 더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많이 만나보려고 혹은 만나게 되었던 것 같아. 그리고 그런 적이 한 번 있었어. 튤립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그게 되게 소개팅 어플을 지양하는 사람들의, 소개팅 어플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의 어플로 유명해. 가치관을 보고 얼굴은 초반에 못 보고 가치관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얼굴을 까볼 수 있는 어플로 유명한데 그걸로 성공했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나도 그거를 지웠다가 안 한다고 했다가 순간 너무 깔아보고 싶은 거야. <laughs> 금단현상인가 나름대로 깔아보고 싶어서 들어갔는데 탈퇴를 했더라고. 그래서 탈퇴를 하면 한 달 이내에 가입을 못 하더라고. 그래서 못했다. 뭐 그나마 가치관을 본다니까 내가 했던 말에는 조금 맥락이 다르니까 해보려고 했는데 못했다. 그래서 결국 지금도 소개팅 어플을 못 쓰고 있다. 이런 상황이고, 저를 이 인터넷 스타로 만들어주신 장동훈 기자님 정말 기사 너무 정성스럽게 쓰셔가지고 FM코리아에서 가져와서 제목해서 내 말 요약해가지고 쓰셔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구독자는 10명도 안 올라온 것 같긴 한데 이런 경험이 있어서 재밌었고, 와, 역시 요즘에도 참 기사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쓴다. 지금 예전에 올렸던 영상과는 배경이 조금 바뀌었는데 알지 모르겠네. 되게 밝아졌고 일단 그렇고 이사를 끝냈습니다. 사실은 여태까지 이사를 하느라 이사 전에 찍은 영상도 있고 이사 전에 이사를 하겠다는 영상을 찍은 적도 있고, 그리고 이사를 하는 와중에 이사 브이로그도 찍고 은행도 막 왔다 갔다 하고 부동산도 왔다 갔다 하고 전 집이랑 해결을 하고 이번 집이랑 새로 계약을 맺는 과정에서 너무 바빠서 영상을 또 못 올렸는데 갑자기 코인을 타가지고 브이로그를 만들고 있었어. 이사 브이로그와 이사에 관련된 이야기를 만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코인을 타가지고 브이로그도 아닌 아예 색다른 아예 새로운 영상을 찍게 됐고, 지금이 11시란 말이지. 아직 회사를 가지 않았어. 출근을 하지 않았어. 그 이유는 오늘 저녁에 있을 라이브, 연애 상담 라이브, 영과 라이브가 있어서, 연애과학에서 하는 라이브가 있어서 좀 잘 된 것 같아요. 나름대로 연애과학에서 지금 일을 한 지 6개월 정도 됐는데 갑자기 이렇게 연애 컨텐츠로 바이럴을 타가지고 코인을 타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라이브를 할 것이며 곧 올라올 이사 브이로그도 잘 봐주길 바랄게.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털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하고, 그러면은 또 볼게. 안녕.